안녕하세요. 다이노포스TV 채널의 강서윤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메탈 카드봇 봇 피닉스 파이어를 리뷰해볼게요. 어. <laughs> 자, 이 피닉스 파이어는 메탈 카드봇 오 화에 등장한 친구예요. 어. 어. 불이 무서워서 어, 처음엔 여기저기에 있는 불을 다 끄고 다니다가 아, 준과 동료가 된 뒤로 어, 불이 좀, 점점 무서워지지 않게 됐어요. 그럼 관절을 한번 볼게요. 여기 이렇게 팔과 어깨가 움직이고 손목이 움직여요. 어, 허리도 움직이거든요. 다리도 이렇게 움직여요. <laughs> 어. 빨간색에 예, 멋있네요. 그럼 이 피닉스 파이어가 사용하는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기술은 음, 물대포에서 강력한 워터 캐논을 내뿜는 워터 스플래시. 두 번째는 음, 음, 버닝 해머로 로 땅을 쾅쾅 내리치는 해머 퀘이크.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음, 강력한 한 뜨거운 해머로 어, 모든 것을 날려버리는 음, 버닝 해머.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음, 버닝 해머보다 훨씬 강력한 한 해머 블레이즈. 그리고 메탈 카드는 음, 이렇게 꺾은 다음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 여기 이걸 펼쳐주시면 버닝 해머 완성이에요. 아니, 피닉스 해머가 맞나? <laughs> 아무튼 피닉스 바. 음, 그럼 vehicle 모드로 변신해 볼게요. 메탈 카드를 분리해 주시고 물대포도 분리해 주신 다음 팔을 두 클립 정도 꺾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 팔을 이렇게 꺾어서 어, 해주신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발끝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여길 열어서 어, 이걸 넣어주신 다음 음, 여기를 닫아주신 다음 음, 다리를 뭉쳐주세요. 그리고 허리를 돌려주신 다음 음, 여기 발끝을 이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꺾어서 어, 잠시만요. 아, 다시 해볼게요. 아, 생각, 처음 해보는 거라서 생각보다 어렵네요. 음. 이렇게 꺾어서 여기를 이렇게 결합시켜 주시면 거의 완성이에요. 아, 생각보다 많이 어렵네요. 그리고 물대포를 이렇게 펼쳐서 꺾어주신 다음 여기 구멍에 결합시켜 주세요. 그러면 vehicle mode 완성이에요. 그리고 vehicle mode 상태에서도 워터 스플래시를 쓸 수 있어요. 이십오 화에 딱 한 번 등장했지만요. 그리고 새로운 메탈 카드봇 보셨나요? 어? 전 그때 시간이 없어서 못 봤거든요. 레드블리치가 쇼츠 영상 보니까 레드블리치가 메탈 브레스 가져가는 것 같던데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laughs> 그럼 이 피닉스 파이어를 다시 로봇으로 변신해 볼게요. 어, 물대포를 빼주시고 어, 여길 이렇게 <laughs> 꺾어주시고 발도 이렇게 펼쳐주신 다음 음, 이렇게 해주시고 어, 백팔십 도 회전시켜주세요. 발끝에 있는 것도 빼내주시고 여길 열어서 어, 여기 발바닥을 빼주세요. 다시 닫아주시고 발을 벌려주세요. 그리고 팔을 이렇게 어, 어, 팔을 빼내주신 다음 면 로봇 모드 완성이에요. 생각보다 어렵네요. 어. 버닝 해머 장착! 음.
음, 이렇게 피닉스 파이어의 등장이에요. 음. 그리고 그 스마트 제트는 제가 이번 주까지 꼭 리뷰해 드릴게요. 어, 그리고 내일 그 상황극도 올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